난 이번 게임 쉬고 그 다음 게임이나 들어갈 수 있을 거야. 남들 두 게임, 세 게임째인데 나 지금 한 게임밖에 안 했어. 내 이제 나중에, 어?
나도 두 게임밖에 안 했어, 나도. 나도 두 게임밖에 안
두 게임이 난 한 게임밖에 안 했다니까? 남들 지금 두 바퀴째 돌아가고 있는. 나중에 이제 더 막 몰아서 막 칠 거야. 언니 이따 게임할 때 이렇게 찍어주세요.
언니 화질도 별론데. 내 걸로 HD로 찍어줄까?
그럼 또 다시 나한테 보내줘야 되잖아.
안 보내줘. 파일 용량이 커서.
어, 안, 그래, 그럼 뭐, 그럼 나.
그냥 나 만날 때마다 한 번씩 보는 거지.
아, <laughs>
HD가 너무 선명해서 언니의 기미까지 다 보여.
어.
<laughs> 기미 주근깨까지 다 보는 거야.
아, 그래? <laughs> 지금 매너, 어, 쌩얼인데, 그러면 되겠어?
그게 병태가 그래.
언니 걸로 찍어. 그래가지고, 내가 보게. 나는 도대체, 아, 그러니까, 이렇게 찍으면 되잖아, 이렇게.
다리만 찍으면 된다며.
다리만 나오게. 내가 어떻게 움직이나. 아, 아니야, 몸도 찍어야 되겠다. 팔은 어떤 식으로 휘두르나. 그래서 유니폼 갖고 왔어?
무슨 유니폼?
유니폼 구했다며.
다음 주에 온다니까.
아, 다음 주에.
선수들이 전부 세계대회 그거 도쿄 대회 나갔잖아.
응,
도쿄 세계선수권 나갔잖아.
응.
그거 끝나야지 애들 만나지. 준다고는 했으니까.
어, 저 언니 되게 잘 친다.
아, 오늘 3대 빵으로 졌나
어? 너 선빵 났어?
어, 어.
저 언니랑 게임했어?
그 언니 너무 잘해.
야, 너보단 나이가 많아 보이는데?
그러니까 언니겠지.
얘 지고 있는 거야?
스매싱이 정말 장난 아니야. 아, 신기해 죽겠어.
어? 뽕이야?
몰라. 나 그런 거 상관 안 해. 뽕이면 어떨 거야? <laughs> 아니면 어때?
뽕이면 공이장 가서, 아, 뽕 아니네.
뽕이라도 신경 안 쓰고.
민나바네. 어우, 서브 좋은데?
나한테 뽕이냐고.
아, 서브 좋다, 야.
내가 지금 뭐 뽕 달게 생겼냐? <laughs> 언니야 민나보도 붙이고 <laughs> 뽕.
어, 민나바 못하면 뽕 달아봤자야. 뽕도 못해.
뭐 하러? 어, 나이스.
나이스!
내 화이팅!
아우, 야, 승희야, 네가 좀 찍어라. 팔 아파서 못 찍겠다.
찍히고 있는 거야.
몰라, 나 처음 찍어봤어, 나도 이런 거. 나도 이제 찍어보려고.
저렇게 땀나도록. 아, <laughs> 이거 동영상인데 언니 기침 소리에다가 <laughs> 내 웃음소리에다가 아, 미치겠다. 아유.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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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좋다. 잘했어.
저기 홍주희 게임 하자. 홍주희를 찍어줘야 돼.
쟤는 1부야, 진짜?
1부인데 쉐이크로 바꿨어. 그래갖고 지금 2부로 나왔어.
어, 쉐이크로 바꿨구나.
어?
쉐이크로 바꿨어?
어, 그러면서 2부로 나왔어. 캐논버였는데,
아, 아까워! 야! 아깝잖아!
어우, 저봐. 드라이브 멋있잖아. 쉐이크로 바꿔도,
몇 살이야?
어, 홍주는 뭐, 한, 네다섯 안 됐을까?
어. 근데 양재윤이가 왜 더 어려 보이냐?
형이야.
응?
형. 아, 이렇게 감기 기지 마.
저 앉아 계신 분이 내가 맨날 산빵 나니까 한 세트 져주시대.
강, 길어,
저 앉아 계신 아저씨가.
강, 져준 게 아니라 졌을 거야. 뭘 져줘, 져주기는.
한 세트 져줄 수 있지 하신대.
했어? 아니, 한 경기밖에 아직 안 했어요. 이게 한 명이 안 와가지고 번호대로 돌아가다 보니까, 어.
여기요?
아, 미안해요. 근데 이게 웃기지 않니? 웃기지 않아? 근데 서브를 되게 오래 쳤나 봐. 서브가 되게
되게 재밌게 치셔. 즐겁게.
어디랑 어디 똑같아.
비슷한데 뭐.
핵이야, 같아.
아, 까비. 아유. 뭐, 예선에서 뭐 잘할 필요 있나.
적당하면 죽네.
예선에서 너무 힘 빼니까 본선 가서 지더라.
어우, 나이스.
야, 그래서 예선에서 절대 힘 빼지 않으리라. 마음 먹었잖아.
그래서 예선에서 제일 1등하면,
좋아! 어디 갔어? 예선에서 1등 하면 꼴찌랑 붙나?
어,
감사합니다. 꼴찌 하면 안 되겠네.
찍지 마. 우리 안 되니까.